조선시대 군산은 태조 사 년에 회미현을 옥구현과 병합하여 옥구와 임피현 중심의 행정체제로 정비됩니다. 또한 태조 육 년 옥구현의 종삼품 병마첨 절제사가 관할하는 진이 설치될 정도로 전략적 요충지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후 세종 때에는 군산도의 수군 부대인 군산진을 현 군산내항 인근인 옥구현 진포로 이전하여 이후 진포를 군산이라 칭하고 현 선유도라 불리는 당시 군산도는 고군산이라 칭하게 됩니다. 조선시대 이 지역 출신 인물로는 임진왜란의 명장 충원공 최호 장군을 들 수 있습니다. 최호 장군은 이몽학의 난을 평정하고 정유재란 때 칠전량 해전에서 육십이 세의 나이로 전사한 영웅입니다. 왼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조선시대 군산을 알 수 있는 전시공간입니다. 조선시대 군산에는 어떤 사람들이 얼마나 살았을까요? 당시 군산에는 옥구현과 임피현을 중심으로 같은 집안들이 마을을 구성하고 살았는데요. 대표적인 문중으로는 옥구와 회현 지역의 고, 두, 문, 전, 강, 박, 김, 서, 반씨 등과 임피 지역의 이, 진, 채, 황, 최, 김씨 등이 있었습니다. 십팔 세기 중엽에 제작된 해동지도에 의하면 옥구현에는 사천삼백삼십팔 가구에 만 사천여 명, 임피현은 사천삼백십칠 가구에 이만 이천칠백구십사 명이 살았다고 합니다. 지역 특산품으로는 옥구 지역은 큰 새우, 조기, 전어, 웅어, 녹차, 생강 등이, 임피 지역은 대나무, 당나무, 뽕나무, 민물게, 가시연밥, 도미, 뱅어 등이 생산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왼쪽 상단에 있는 군산의 문화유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군산의 지정문화재는 총 마흔아홉 건인데 주요한 것으로는 발산리 석등 석탑 등 보물 이 점, 천연기념물 한 건, 상주사 대웅전 등 도지정 유형문화재 아홉 건, 도지정 무형문화재 세 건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최효장군 유지 등 도기념물 두 건, 도민속자료 한 건, 발산리 육각부도 등 도문화재 자료 네 건, 삼인보검 등 향토문화재 열여덟 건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나포면 주곡리의 특산품인 돗자리 등의 민속품과 조선 후기 포도그림의 대가인 난곡 최석헌의 작품 등 수많은 전통문화유산이 남아있습니다.
이것으로 군산의 역사와 문화를 살펴보는 삶과 문화 코너를 마치고 다음 코너에서는 군산이라는 도시의 정체성이라 할 수 있는 물류 유통의 항구 기능의 역사와 군산이 이러한 성격의 도시가 된 원인이라 할 수 있는 지리적 중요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